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나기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이야기 드릴 것은 무엇이냐, 바로 3월 7일 이제 URA 개편과 함께 열리는 원더 어큐트 픽업이 돌아옵니다. 이제 스피드 에이신 플래시와 파워 나리타 탑로드 이렇게 있는데, 요것도 조금 요거 관련된 이야기도 조금 할 겸해서 오늘 이야기를 할까 해요. 자, 육성마 가챠 픽업 삼성 원더 어큐트입니다. 적성을 먼저 보면은 잔디는 당연히 쥐겠죠. 왜냐면 더트에서 뛰던 아이기 때문에 더트 A, 마일 A, 선행 A, 그리고 중거리 A. 나머지는 개조를 하면 쓸 수는 있지만 일단 단거리 더트는 있지만 현재 챔피언스 미팅에 등장한 적은 없고, 장거리 더트도 당연히 없죠. 대신에 이제 추입, 선입 요쪽은 이제 생각은 조금 해볼 수 있지만은 보통 이제 선행이나 선입 쪽에서 보통 이제 채용을 하는 편이긴 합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본인의 취향에 따라서 이제 개조를 하시면 되고, 성장치는 근성 15, 지능 15로 이제 부여되고 있고요. 이러한 원더 어큐트 어떤 말이었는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요 전적 JBC 클래식, 제왕상, 카시와 기념 이런 식으로 더트에서 그래도 나름 3승을 한, G1급을 3승을 한 그런 아이라고 합니다. 아빠가 누구냐면은 카리스마틱이라고 하는 말이 있어요. 아버지가 이제 카리스마틱인데 얘가 혈통은 괜찮았지만 데뷔 전부터는 그렇게 잘 뛰는 애는 아니었어요. 그런데 얘가 어떤 아이냐면은 아메리카 드림 스토리 같은 느낌이야. 처음에는 그렇게까지 기대받던 애는 아니었으나, 근데 이제 미국 이관을 따내면서 굉장히 이제 약간 사람들의 약간 그런 이제 소년 만화 스토리 같은 느낌? 근데 이제 이 카리스마틱이 이제 일본으로 팔려서 원더 어큐트라는 작품을 만들어냈는데, 그러면 이제 이 원더 어큐트는 어떠한 말인가? 데뷔를 좀 늦게 했어요. 1월에 했습니다. 그래서 3, 4살 시즌을 보낸 원더 어큐트, 그래도 중상 2개 정도 딸 정도로 이제 실력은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5살까지 뜁니다. 그래가지고 계속해서 이제 나가면서 1착을 하는 경우가 있고 막 10착, 5착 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 더트다 보니까 좀 오래 그리고 많이 뛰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토카이 스테이크스에서 우승한 다음에 도쿄 대상전으로 넘어가게 됐지만은 여기서 이제 스마트 팔콘이랑 만나서 10착으로 패배를 합니다. 그래서 6살, 아직 G1급 그런 승리가 없는데 7번째 도전 끝에 JBC 클래식을 우승하게 됩니다. 6살에 원더 어큐트가. 근데 이때 3착 한 마리 누구냐, 트랜센드라고 최근에 우마무스메 실장이 좀 발표된 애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때 승리했던 이제 원더 어큐트, 그리고 그 위에 타고 있던 와다류지 기수, 오페라호 은퇴 이후로 첫 G1급 우승이었던 거죠. 11년 만에. 이제 7살, 8살 이제 이런 시즌 때는 이제 와다류지 기수에서 약간 이제 좀 타케유타카 기수로 조금 더 기승이 조금 더 바뀌었어요. 이때 이제 3착 안에 드는 레이스가 굉장히 많았어요. 막 2착, 3착, 3착, 2착, 2착, 3착 이런 식으로 게시판에는 되게 3착 안 쪽은 잘 드는데 1착을 계속 못하는 거야. 게다가 이제 8살 시즌에 출주한 제왕상에서는 코파노리키에게 전주 카시와 기념의 리벤지에 성공시키면서, 지난번에 뛰었던 카시와 기념의 리벤지에 성공하면서 1착을 합니다.
물론 이제 원더 어큐트 그러면 또 이제 여기서 은퇴를 하는가? 아니요. 9살까지 뜁니다. 9살까지 뛰면서 원더 어큐트는 현재 은퇴를 한 상태고, 우마무스메 내에서는 이제 코파노 리키 그리고 원더 어큐트 그리고 거기에 마지막으로 나온 이제 호코타루마이와 함께 더트 향우회로 현재 멤버로 지내고 있죠. 자, 그러면은 이제 본격적으로 스펙 관련해서 이야기해보죠. 자, 고유기 300m 남은 지점에서 챔미 기준 2등에서 4등일 때 속도가 증가하는데, 더트레이스에서는 선두와의 마신차가 2마신 이내라면은 현재 속도 증가 효과가 추가로 부여되는 원더 어큐트 고유기가 있어요. 그리고 각성 레벨 3레벨의 여장부, 마일 스킬이죠. 추월 대상이 존재할 경우에 속도가 증가하는 스킬이고요. 각성 레벨 5레벨의 우아한 모래샤워, 더트 스킬이고 앞에 있는 우마무스메 뒤에 붙으면 속도가 증가하는 스킬입니다. 하나하나 볼게요. 자, 고유기. 어떤 느낌이냐면은 타이키 셔틀 의상 버전 있죠. 바캉스 타이키 셔틀이랑 좀 비슷한 느낌의 고유기라고 보시면 되는데, 원더 어큐트는 조금 효과량이 달라요. 왜냐면 타이키 셔틀 같은 경우에는 3500 속도기에 1500 현속기로 되어 있는데, 원더 어큐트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챔미 300m 남은 지점에서 챔미 기준 2등에서 4등일 때 2500 속도기를 받습니다. 조금 효과량이 작죠. 대신에 더트 레이스에서만 발동하는 선두와의 마신차가 2마신 이내면은 현속 2500을 추가로 받아요. 자, 각성 레벨 3레벨 여장부 2.4초짜리 마일의 기본 충실 그런 속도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선행, 선입 모두 가능하기 때문에 원더 어큐트 같은 경우에는 기어 체인지보다 사실 이쪽이 좀 더 쓰기 편해요. 여장부 쪽이 좀 더 쓰기 편하기 때문에 지속시간도 길고 해서 무난하게 사용 가능하고, 각성 레벨 5레벨 우아한 모래샤워, 더트판 슬립스트림이에요. 그냥 단순하게 생각을 하면은 더트에서만 쓸 수 있는 거는 아쉽기는 한데 어차피 잔디 적성이 없기 때문에 그냥 상관이 없다. 참고로 이 여장부랑 우아한 모래샤워 이 두 개의 원더 어큐트 진화 스킬은 둘 다 지속시간이 길어요. 진화 스킬을 둘 다 배운 상태에서 선행으로 쓸 경우에는 미친듯이 순위권을 올릴 수 있고, 선입 같은 경우에는 선행 라인업에서 도주랑 선행 사이까지 올라올 수 있는 그런 파괴력을 보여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정리를 해볼게요. 더트, 마일 중거리, 선행 추입까지는 가능한 육성마인데 기본적으로 각성 스킬의 마일 직성과 더트 패시브를 가지고 있어서 사실상 더트 마일에 특화되어 있는 육성마라고 보시면 돼요. 거기에다가 여장부나 모래샤워 이런 것들이 선행 선입에 모두 적절히 사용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를 선입으로 그냥 보내도 상관없고 선행으로 써도 괜찮습니다. 근데 이제 두 개의 각성 스킬이 아까 얘기했듯이 지속시간이 대폭 증가하기 때문에 미친듯이 올려주는, 순위권을 올려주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원더 어큐트를 지금 고민하시는 분들은 기본적으로 더트풀이 지금 많이 부족할 거예요. 언제나 더트풀은 부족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새로운 더트마로서 이제 조금 팀레이스에서 자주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다만 우리들이 생각하는 거는 팀레이스도 팀레이스지만 챔피언스 미팅 기준이잖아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채용률이 그렇게 낮지는 않아요. 의외로 자주 보이는 픽이기도 한데 문제는 승률이 그렇게까지는 높진 않아. 고유기가 센 대신에 고유기 발동 자체가 좀 무효되는 경우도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자칫 잘못하면은 이제 전방각질이 너무 많아서 300m 지점에서 이게 순위 조건을 맞추지 못한다던가 아니면은 마신차를 제대로 좁히지 못해서 현재 속도가 증가하는 효과를, 그러니까 부가 효과를 받지 못한다던가 뭐 이런 식으로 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애매한 경우도 있기는 해요. 거기에다가 플러스 자체 가속기가 없는 것도 조금 흠이라면 흠일 수 있습니다. 그래도 고유기만 터지면 꽤나 강력하기 때문에 만약에 이제 팀내 혹은 본인이 가지고 있는 더트풀이 조금 적다 하면은 가져갈 수 있는 그런 픽이라고 보시면 돼요. 다만 만약에 가속기가 없는 게 좀 흠이라서 싫다 하시는 분들은 나중에 나오는 호코타루마에도 괜찮은 괜찮은 이제 인선이라 생각하는데, 문제는 뭐야? 내가 만약에 코파노리키도 뽑았고 호코타루마에도 뽑았으면은 원더 어큐트도 당연히 세트로 뽑아야 할 가능성이 높겠죠. 왜? 이쁘니까. 자, 서포트 가챠 픽업 관련해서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SSR 스피드 에이신 플래시와 SR 파워 나리타 탑로드입니다. 일단은 먼저 이거는 파워 나리타 탑로드부터 먼저 얘기하고 그 다음에 에이신 플래시를 이야기할 거예요. 왜냐면은 요거 관련해서는 정말 왈가왈부 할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많은 이야기들이 지금 담겨져 있는 스피드 카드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일단 먼저 얘부터 먼저 얘기할게요. 자, SR 파워 나리타 탑로드. 뭐 첫번째 우회전 양호한 경기장 비근간 거리가 자체적으로 힌트를 가지고 있는 애예요. 게다가 인형 게이지 30으로 괜찮고 힌트 레벨도 플러스 3레벨이기 때문에 높게 가져갈 수 있어서 그냥 무난한 인자장용 파워 SR 카드라고 보시면 돼요. 다만 이거를 억지로 가져갈 필요는 없습니다. 당연히 SR 카드는. 자, 근데 문제는 바로 이겁니다. SSR 스피드 에이신 플래시인데 일단은 왼쪽 거를 먼저 설명하기 전에 이 카드는 여유가 되시는 분만 들어가세요. 여유가 되지 않은 사람은 이걸 들어가봤자 서포트 풀이 그렇게까지 넓지 않을 거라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굳이 들어갈 필요는 없을 거예요. 대체할 수 있는 카드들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먼저 알아두시는 게 좋습니다. 자, 첫 번째, 자, 선입 직선의 상위 스킬을 얻을 수 있어요. 1레벨 혹은 3레벨로 얻을 수 있는데 3레벨로 받으면 굉장히 맛있습니다. 두 번째, 선입 코너, 선입 직선 한꺼번에 힌트로 얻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체적으로 가지고 있어서 사실 선입 코너, 선입 직선이나 아니면 이제 뭐 추입 코너, 추입 직선 이런 것들을 얻을 수 있는 카드들이 많이 없어요. 근데 그 약간 고민을 에이신 플래시는 혼자서 선입 코너, 선입 직선을 받게 해줄 수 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외에도 이제 원찬스라던가 금강거리 뭐 이런 것들에 대한 그런 스킬들도 받을 수 있다는 거. 세 번째, 힌트 레벨이 플러스 2라서 뭐 나름 괜찮아요. 그리고 고유 보너스를 포함해서 스피드 보너스 2개, 파워 보너스 2개, 스킬 포인트 보너스 하나예요. 이것만 보면은 와, 뭐야, 이런 미친 카드를 받나? 아니 보너스가 왜 이래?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근데 뭐 그래서 그런지 단점으로 하면 그래서 그런지 단점이라면은 레이스 보너스랑 팬 보너스가 없어요. 마치 이제 타키온 같은 느낌으로다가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훈련 자체는 꽤 괜찮은 스펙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선입용 스피드 카드라고 볼 수 있는데, 여기서 봤을 때 보유하고 있는 이벤트 중에 5개가 있어요. 기본적으로 서포트는. 근데 그 중에서 4개가 체력 회복 관련이기 때문에 체력 조절이 굉장히 원만한 그런 서포트 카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정말 나중에 갔었을 때 이제 선입들이 조금 강력해지는 그런 때가 있어요. 보통 이제 그랜드마스터즈 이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2주년 시나리오 이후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그때 선입의 엑조디아 카드로서 이제 좀 사용할 수 있지만, 여기서 풀이 부족한 사람 혹은 내가 어느 정도 좀 서포트가 부족한 사람, 뭐 이런 사람들한테는 조금 애매해질 수 있는 카드예요. 그냥 키타산으로 대체하는 것도 방법이기 때문에 억지로 들어갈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에이신 플래시 때문에 선입이 강해졌다라는 건 아니고 단순하게 그거를 조금 더 도와주는 윤활제 같은 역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거, 스루젠이 만약에 이미 풀돌이에요. 그래서 2주년 교환권 때 뭐 사용할 수 있는 카드가 없어. 크릭도 풀돌이야, 아니면 뭐 스루젠도 풀돌이야, CB도 풀돌이야. 그럼 뭐하나, 뭐 그런 사람들은 정도가 이제 2주년 교환권으로 조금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에이신 플래시 스피드 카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전체적인 픽업 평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더 어큐트는 성능이 무난한 더트마이기 때문에 그냥 풀이 부족하면 뽑아도 상관없지만, 당연히 조금 있다가 이제 나중에 나오는 애를 좀 더 뽑고 싶고, 굳이 더트 풀이 부족하지는 않은 것 같아, 부족하지는 않은 것 같아 하는 분이면 그냥 패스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스이신 같은 경우에는 저도 그 스이신이 나왔을 당시에 바로 뽑았기 때문에 사용하고 있는 입장에서 이야기하면은 굉장히 쓸만해요. 선입을 키우는 데 있어서 얘가 없으면은 뭔가 허전한데 얘가 있으면은 그냥 무난하게 좋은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그래서 정말 무난한 스피드 카드인데 서포풀이 부족하거나 혹은 내가 앞으로의 여유가 없을 때 2주년을 조금 이제 대비를 해야 되는데 여기서부터 벌써 주어를 쓰면은 좀 힘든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그냥 패스를 하는 게 오히려 낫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3월 7일 픽업 관련 원더 어큐트 픽업이었고요. 스피드 에이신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그냥 무난하게 쓸 수 있는 카드지만은 억지로, 정확히는 이제 지갑을 쥐어 짜는데도 기름 한 방울 안 나오는 그런 지갑에서 억지로 뽑을 필요는 없다는 소리예요. 나중을 차라리 대비하는 게 더 나을 수도 있다는 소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제 이야기했던 원더 어큐트 픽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네, 또 다음에 또 이야기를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마디!